저희 회원들이 처음 다이어트 시작할 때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있어요. 코치님, 닭가슴살 소세지는 괜찮죠? 코치님, 단백질 쿠키는 괜찮지 않나요? 심지어 뭐 건강한 샌드위치, 뭐 건강한 뭐 토스트 괜찮지 않나요? 물어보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방송에서 하도 단백질 단백질 하니까 제육, 뭐 불고기 괜찮지 않나요? 뭐 이런 것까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요즘 뭐 햄버거도 다이어트 괜찮다는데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진짜 괜찮을까요? 저는 가끔 물어보고 싶어요. 진짜 진짜 괜찮다고 생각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런 음식들이 왜 안 되는지, 많은 분들이 이 정도는 괜찮겠지, 혹은 이건 건강식 아니야? 라고 착각하고 먹은 음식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의 혈당을 더 널뛰게 만들고 인슐린 저항성을 키우고 장내 환경을 망치고 심지어 여러분들을 더 늙게 만드는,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수많은 회원분들의 다이어트를 지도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바로 이겁니다. 이분들 진짜 노력해요. 다이어트 식품 먹으려고 그러고 칼로리 없는 거 먹으려고 그러고, 근데 문제 뭔 줄 아세요? 실패하는 거예요. 잘못된 그런 음식을 선택하니까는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정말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착각하기 쉬운 음식 다섯 가지 아주 명확하게 제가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만 제대로 보시면 여러분의 음식 선택 기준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는 지난 십 년간 이만여 명의 회원을 만났고요. 오만 구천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해줬습니다. 또 다이어트 전문 운동센터 여덟 개를 제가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고, 또 다이어트 전문 도시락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이 과정 속에서 제가 정말 수많은 정말 수백 편의 논문과 또 그 다음에 정말 수백 권의 책들을 읽으면서 제가 회원들한테 적용해보고 또 제가 적용해보고 깨달은 것들이 있는데요. 어, 이 음식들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괜찮은 줄 알고 먹었는데 다이어트를 망치는 음식 첫 번째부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단백질 가공식품입니다. 뭐 닭가슴살 스테이크도 있고요, 닭가슴살 소세지도 있고, 뭐 프로틴바, 뭐 프로틴 쿠키 이런 거 되게 많죠. 요즘에 프로틴 음료도 많잖아요. 이런 거 드시면서 살을 잘 빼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우리 몸이 건강해지냐 이거죠. 건강해지지 않게 살을 빼게 되면은 다시 여러분 요요가 옵니다. 왜냐하면은 살 빠지는 몸으로 만든 게 아니거든요. 가공식품은 장내 환경을 망칩니다. 장내 환경이 망가지면요, 여러분 인슐린 저항성에 안 좋아요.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장내 환경이 망가지면 식욕 중추도 망가집니다. 한마디로 배고픔, 배부름을 느끼는 신호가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보존료, 향신료, 나트륨, 뭐 인공 첨가물 이런 것들 안 들어간 식품들을 여러분들이 드셔야 됩니다. 그럼 단백질 중에서 그럼 어떤 걸 먹어야 되냐? 여러분 진짜 음식, 진짜 리얼 단백질을 드셔야 돼요. 근데 다 가공식품으로 단백질을 가득 채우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정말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닭을 사서 여러분이 직접 오븐에 굽고, 직접 생선을 굽고, 직접 계란을 삶거나 뭐 후라이에서 드시고, 콩이나 두부를 직접 삶거나 구워서 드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못 하시더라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공식품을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된다, 합성 첨가물, 뭐 보존제, 향신료가 거의 안 들어간 식품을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진짜 리얼 식품들로 여러분들이 조리해서 드신다면 여러분들 몸도 건강하게 되고 살도 훨씬 잘 빠지실 겁니다.
Do you drink water during the day?
No.
No water at all? Okay. All right. And then what are you drinking during the day?
Sodies.
Sodies.
Sody pops.
Okay. <laughs> And how much do you think you drink a day?
Eight to twelve a day.
Eight twelve cans?
Mm-hmm.
Okay. And it's regular soda?
No, it's dad.
여러분, 영상 보셨나요? 제가 두 번째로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제로 음료, 제로 칼로리 뭐 음료, 제로 식품, 그 다음에 저당 소스 이런 것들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칼로리가 제로니까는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뭐 당이 없대요, 무설탕이래요. 근데 진짜 문제는 여러분 칼로리가 아닙니다. 여기 들어가 있는 첨가물입니다. 여러분, 아직 제로에 대해서 연구 결과 논문이 발표된 게 많이 없는데 더블유에이치오라는 기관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한 게 하나 있습니다. 비만인 분들한테 제로콜라 먹으면은 다이어트가 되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예요. 한마디로 다이어트에 좋지 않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제로 칼로리는 실제로 혈당을 올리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제로 칼로리를 먹고 나서 다른 음식을 먹었을 때 똑같은 음식의 혈당 반응을 더 빨리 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제로 칼로리 먹으면은 혈당이 들어와야 되는데 혈당이 안 들어오니까 뇌에서는 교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혈당을 더 갈급하게 되는 거예요. 찾게 되는 거예요, 뇌가. 그러니까 다음번에 똑같은 탄수화물 먹었는데 원래는 혈당이 많이 안 올라가야 되는데 혈당을 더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무슨 문제가 생겨요? 더 많이 먹게 되는 거죠. 더 배고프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로 음료를 먹는 분들 특징이 뭐냐면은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제로 음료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제로 음료가 여러분들의 음식의 갈망을 더 키우게 되고요, 식욕을 더 올리게 되고 더 많은 음식들을 먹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로 콜라가 괜찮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일반 콜라 한 캔만 먹을 분들이 제로 콜라로 두 캔, 세 캔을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당 소스는 괜찮아, 제로 소스는 괜찮아서 더 많이 소스를 쓰게 되는 거죠. 제로 음식이니까 괜찮아, 더 먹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것만 먹는 문제냐? 그것만 먹지 않고 다른 것들을 먹는 거예요. 그런 혈당이나 이런 부분만 문제냐? 인슐린 저항성이나 이것만 문제냐? 그게 아니에요. 제로 음식들의 첨가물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 첨가물들이 어디에 문제가 돼요? 장에 문제가 돼요. 그 첨가물이 어디에 문제가 돼요? 미토콘드리아에 문제가 돼요. 이런데 문제가 되다 보니까는 우리가 식욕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장이 건강해지지 않게 되고 장내 환경이 엉망이 되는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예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지 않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면서 항산화, 그 다음 미토콘드리아 건강을 개선하면서 우리 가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 제로 칼로리 식품과 음식들이 이것들을 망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설탕 먹는 게 낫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지금까지 연구 결과는 설탕보다는 제로 식품이나 제로 칼로리가 더 낫습니다. 그럼 그렇다고 해서 아, 설탕보다 나으니까 제로 먹을래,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다이어트하는 기간 동안만이라도 여러분 제로는 끊으셔야 합니다.
근데 나는 다이어트가 끝났어. 내 건강 관리를 목적으로 나는 음식을 먹고 식단을 할 거야. 다이어트는 끝났어요. 그런 분들은 제로 음식 한 번, 두 번, 제로 칼로리 한 번, 두 번 먹는다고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때 나는 콜라 먹고 싶으면 일반 콜라 먹는다면 제로 콜라 먹는 게 더 낫다는 거죠. 근데 다이어트 중이다? 여러분 제로도 과감히 끊으셔야 됩니다. 탄산수로 바꾸시고요. 물 드시고요. 소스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 식초나 올리브오일이나 후추나 이런 소스로 샐러드 드레싱 같은 거 하셔야 됩니다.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음식은 마라탕입니다. 마라탕뿐만이 아니고 각종 채소를 많이 넣은 탕, 국, 찌개. 한국 분들이 이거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세요. 근데 여러분, 여기 안에 베이스 육수에 뭐가 들어갔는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대부분 엠에스지, 합성 조미료, 그 다음에 마라탕 같은 경우는 마라유, 지방이죠. 그 다음에 마라탕 같은 경우는 뭐 당면, 두유, 소스까지 설탕이랑 지방, 소금이 다 들어갑니다. 그런 엠에스지나 이런 것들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물에 간장만 조금 풀어서 어, 채소 같은 것들 익혀서 먹는 샤브샤브식으로 먹으면 괜찮지 않나요? 그렇게 하면 괜찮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합성 감미료 넣지 마시고 이런 소스 넣지 마시고 진짜 간장, 그 다음에 뭐 마늘 다진 거 이 정도 넣어서 여러분 국물 베이스 만드셔서 어, 채소 같은 거 듬뿍듬뿍 넣으시고 소스 여러분 찍어 드실 거면은 뭐 식초나 그 다음에 뭐 저염 간장 이런 거 살짝살짝 찍으셔서 드시면은 너무 건강에 좋게 드실 수 있는데, 그렇게 안 드시고 빨갛게 국물을 해서 좀 자극적으로 만들어 먹는다면은 그게 건강할까요, 여러분? 이런 말씀 하는 분들도 있어요. 라면 국물은 칼로리가 없더라. 맞습니다. 여러분 먹는 국물들 칼로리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살찌게 하는 주범입니다. 여러분의 식욕을 계속 돋구는 거예요, 그런 애들이. 그래서 여러분 그런 빨간 거, 국물, 탕 안 드셔야 됩니다. 제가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건강해 보이는 샌드위치 혹은 토스트입니다. 여기에 야채가 듬뿍 들어가다 보니까 빵을 뭐 통밀로 바꾸고 뭐 빵을 파내고 뭐 이러면 괜찮지 않나요? 소스는 여러분 이런 거 쓰면 괜찮지 않나요? 막 물어보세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이어트 하기로 하신 분들은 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다이어트가 끝났어요? 건강을 유지할 건데 아 저런 빵이 너무 먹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괜찮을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다이어트 할 거예요? 살을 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과감하게 좀 그런 것들을 끊으셔야 됩니다. 저는 회원들 관리하면서 제 회원이 예전에 한번 샌드위치를 보내면서 신선한 야채 가득 샌드위치입니다 막 이렇게 보내는데 빵은 파냈습니다 이러는데 저는 이분이 진심인가. 근데 진짜 그분들은 잘 모르시고 그거를 다이어트 식단인 줄 알고 드셨더라고요. 여러분 그렇게 정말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어요. 근데 제대로 다이어트 성공하고 싶지 않으세요? 다시 여러분 요요 오지 않고 정말 다이어트 하는 동안에 내 몸이 건강해지면서 다이어트 하고 싶지 않냐는 거예요. 제가 내가 식욕을 꾹꾹 참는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식욕이 조절되는 다이어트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이런 샌드위치나 이런 토스트 같은 것들은 식욕을 여러분 증폭시킵니다. 여러분 제가 밀가루 안 좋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 다음에 밀가루 당연히 혈당이 안 좋죠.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뭐 항산화에도 안 좋고 미토콘드리아에도 안 좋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드시지 말아야 되는데 어디 이상한 데서 계속 광고를 뭐 심지어 햄버거도 괜찮다고 그러고 요즘에는 참고로 저희 센터에 오는 분들은 정말 다이어트가 좀 절실해서 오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런 거 드시는 분들 중에 저는 그냥 이거 먹고 할게요, 너무 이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이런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뭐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드시고 싶은 거 드시면서 다이어트에 성공한 분들을 제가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구운 치킨입니다. 요즘 좀 구운 치킨 브랜드가 굉장히 잘 나와 있잖아요. 아, 튀긴 치킨은 왠지 살찔 것 같아. 구운 거는 살이 안 찌겠지. 예전에 제가 어떤 회원분들 관리하는데 아, 구운 치킨 한 마리, 뭐 오리지널 한 마리 다 먹었습니다 하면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다이어트 하라면 저는 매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심인가? 의심했습니다. 근데 보니까 정말 그분은 그게 정말 다이어트 식품인 줄 알고 드셨더라고요. 물론 튀긴 것보다는 좋습니다, 구운 게. 근데 우리가 다이어트 중이잖아요. 다이어트 할 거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는 여러분 염지된 닭을 드시면 안 됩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여러분 시중에 있는 제품들을 드시면 안 돼요. 왜냐? 얘네들은 무조건 더 먹게 만들어요. 여기에 소스가 전혀 안 들어가 있을까요? 겉에 아무것도 안 칠하고 겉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그냥 생닭을 구웠을까요? 식욕을 자극하는 온갖 양념들을 겉에다 다 바르고 굽습니다. 간장 베이스로 할 수도 있고요. 마늘 베이스로 할 거 버터를 바를 수도 있고요. 뭐 고추장을 바를 수도 있고 기름을 바를 수도 있어요. 어떤 걸 전 발랐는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번 닭을 사서 오븐에 구워서 드셔보세요. 그 브랜드 제품 구운 닭 맛이 나나? 절대 안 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직접 닭을 사서 구우셔서 소금을 조금 찍어서 드시더라도 그렇게 드시는 게 여러분 훨씬 건강합니다. 여러분 제발 구운 치킨 좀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내 목적이 근육량을 늘리는 게 목적이고 나는 단백질을 조금이라도 더 먹어야 돼 이런다면 여러분 드셔도 괜찮지만 목적이 다이어트라면 여러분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식욕을 더 유발하게 되고요. 더 다른 음식을 더 찾게 되고 요만큼 먹을 거 이만큼 먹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한 이 다섯 가지 음식들, 어, 나는 저런 거 먹고 잘, 잘 뺐는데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거나 어, 저건 괜찮은 줄 알았는데 생각하셨다면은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이것들 끊으시고 여러분 진짜 음식, 여러분들이 직접 신선식품들, 신선한 야채나 신선한 여러분 단백질, 뭐 고기라든지 두부라든지 뭐 계란이라든지 이런 거 사셔서 직접 도, 조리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밖에서 사 먹는 식품들에 길들여져 있으면은 아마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고기나 계란이나 이런 야채가 아무 맛도 없는 식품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가공식품과 배달 음식에 여러분 절여져 있다는 거예요. 한 일주일만 여러분 한번 이런 것들 끊어보시고요. 진짜 신선하게 딱 일주일만 한번 드셔보세요. 몸이 확 달라지는 거 느끼실 겁니다. 제가 여기까지 끝 하고 끝내면은 좀 아쉬우니까 제가 의외로 괜찮은 다이어트 식품 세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괜찮지 않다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요. 괜찮은 음식 세 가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일입니다. 어, 과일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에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간식으로 과일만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과일은 다이어트에 좋고 어떤 과일은 안 좋나요? 제가 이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껍질째 먹는 과일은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저는 사과도 껍질째 먹고요, 배도 껍질째 먹습니다. 감도 먹습니다. 혹은 저는 참외도 껍질째 먹을 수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껍질째 적당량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라든지 뭐 스트로베리 같은 딸기 같은 이런 베리류들은 다이어트에도 좋고 항산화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들은 여러분 간식으로 좀 이런 통에 들고 챙겨 드세요. 괜찮습니다. 이런 것들은 생각보다 혈당을 그렇게 많이 올리지 않고요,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좋은 식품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식품은 돼지고기입니다. 대부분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은 뭐 삼겹살, 목살 이런 돼지고기를 안 드시더라고요. 근데 삼겹살집, 목살집에 가면은 사실은 겉에다가 무슨 양념을 했는지 모르잖아요. 여러분 집에서 한번 사 드셔보세요. 그리고 같이 야채를 많이 구우세요. 나는 뭐 구워서 먹는 게 좀 깨림칙하다 그러면 수육으로 드셔도 되는데 같이 야채를 같이 드셔보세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그리고 삼겹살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옆에 있는 곁들임 음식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요즘에 돼지고기집, 삼겹살집 가면요, 곁들임 반찬, 곁들임 소스가요 너무너무 잘 나와요. 왜 잘 나올까요? 많이 먹으라고, 더 먹으라고. 그럼 집에서 여러분 어떻게 드셔야겠어요? 여러분 마늘 같이 구우시고요, 버섯 같이 구우시고, 양파 같이 구우시고, 다른 구울 수 있는 것들 있으면 같이 구우세요. 김치는 나트륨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하고 내가 삼겹살하고 여러분 진짜 소금은 아주 소량만 드시거나 소금 거의 안 드시거나 하면 여러분 삼겹살 얼마나 먹을 수 있을까요? 많이 못 먹습니다. 우리가 우리 몸에서요 그렇게 기름을 계속 때려 넣으면요 자동적으로 많이 못 먹게 돼요. 근데 이거를 곁들임 소스들로 각종 이런 절인 나물들하고 각종 그런 절인 반찬들하고 범벅을 해서 막 파채, 막 그다음에 막 그 간장 베이스에 막 양파를 해서 같이 드시면요 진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삼겹살. 근데 그렇게 안 먹고 그냥 삼겹살 먹잖아요. 많이 못 먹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삼겹살이나 목살이나 아니면은 다른 뒷다리나 뭐 앞다리 같은 그런 고기들이, 돼지고기가 건강에 사실 되게 좋아요. 비타민 비원이 되게 풍부해서 좋고요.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 건강에도 너무 좋아요. 돼지 기름이 생각보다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번에 세계 뭐 팔, 뭐 십 대 푸드 팔, 여덟 번째인가로 뭐 돼지고기가 선정됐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돼지 기름 괜찮습니다, 드셔도. 자, 마지막은 건강한 기름입니다. 지방입니다. 지방 하면은 다이어트 할 때 꺼리는 분들이 많아요. 칼로리가 높아서 아, 올리브 오일도 뭐 엠씨티 오일도 아, 혹은 뭐 버터도 칼로리가 높아서 꺼리시는 분들 많은데 여러분 건강한 오일, 건강한 버터 드셔도 됩니다. 그럼 어떤 게 건강하고 어떻게 먹어야 되냐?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어, 집에서 처음 다이어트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게 다 생으로 먹는 거예요. 그러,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이런 오일을 사용하셔서 어, 야채를 좀 구워 드시거나 아니면 쪄 드시거나, 그리고 계란이나 두부 같은 거 어, 뭐 삶아 먹거나 생으로 먹으면 좀 힘들 수 있는데요. 이런 오일 두르셔서 샐러드로 같이 드시거나 구워 드시면 여러분 훨씬 잘 드실 수 있습니다. 샐러드로 같이 또 드실 때도 오일 뿌려 드시면은 넘김에 훨씬 좋거든요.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좀 이런 건강한 오일들 어, 괜찮으니까 좀 사용하셔서 이렇게 저렇게 맛있게 조리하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성공하는 분들, 진짜 성공하는 분들, 요요 안 오는 분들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진짜 음식이 뭔지 알고 가짜 음식을 정확하게 거르는 겁니다. 우리가 착각하고 있던 음식들이 오히려 여러분의 몸을 더 붓게 만들고 더 배고프게 만들고 더 망가뜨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단백질 가공식품, 뭐 제로 칼로리, 뭐 마라탕, 그 다음 뭐 샌드위치, 그 다음에 뭐 구운 닭 이런 거 하나씩만이라도 여러분 줄여보세요. 다 끊을 수 있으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좋은 오일, 그 다음에 자연식 단백질, 식이섬유 많은 과일 이런 것들 진짜 음식들로 여러분 한 끼만 한번 바꿔보세요. 다 바꿀 수 있으면 너무 좋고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살은 자연스럽게 빠지고 무기력도 줄고 배고픔도 여러분 사라지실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착각한 것들 다섯 가지와 의외로 괜찮은 음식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기준이 좀 잡히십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가공 여부. 어, 가공했냐 안 했냐. 그 다음에 라벨 뒤에 성분표에 여러분 향신료, 보존료 이런 거 있으면 일단 여러분 다이어트 하는 중에 좀 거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칼로리보다 여러분 몸의 반응, 혈당, 뭐 인슐린, 장 건강 이런 것들 여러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어, 저는 단백질 가공식품부터 끊어볼게요. 어, 저는 올리브 오일 뭐 추가합니다. 뭐 댓글로 다짐 하나씩 남겨주세요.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 몸을 진짜 바꿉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품 외에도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좀 착각했거나 의외로 괜찮았던 음식이 있으면 댓글로 좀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저도 같이 좀 댓글로 참여해서 여러분들이랑 의견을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주변에 소중한 분들이 보길 원하신다면 여러분 공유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더욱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